안녕하세요. 송헌작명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씨 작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씨 성씨가 여러 성씨가 있잖아요. 목음도 유자. 오늘은 이제 대답할 유에 해당이 되고요. 다음 성씨 부들 유자도 있잖아요. 오늘은 이 성씨에 대해서 작명수리 조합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유씨도 역시 이제 분파 성씨죠. 이렇게 들립부수가 있어서 상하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성씨들은 다음에 들어오는 이름 중에서 이름 석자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분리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이죠. 작명을 해본다면 정할정자가 있어요. 이 정할정자도 보면은 수리 획수가 이렇게 상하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들어오는 이름 한자가 이제 받을 수, 이제 이런 수가 들어오게 되면 이 수도 역시 이렇게 상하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본다면 이름 전체가 상하 상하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죠. 자, 이러한 이름이 분파된 이름인데요. 분리, 고독, 이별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작명을 하지 말라는 뜻이고요. 자, 끝에 가서 수가 아니고 이제 강일어 문자가 들어온다면 이 강일어 문자는 획수 구조가 양옆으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자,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에, 분파된 이름이 아니라는 뜻이죠. 따라서 유정원은 분파가 아니고 유정수는 위로 아래로 이렇게 상하로 분리가 돼서 분파된 이름이다. 이런 뜻이죠. 자, 다음은 이제 수리 획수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씨성씨가 구획성씨인데요. 이제 구획성씨가 들어와서 이제 가운데 사획이 왔습니다. 합산을 하면 십삼 획이죠. 다음에 칠 획이 들어왔어요. 합산을 하게 되면 십육 획이죠. 다음에 구 획이 들어왔어요. 십팔 획이죠. 없는 숫자가 이제 보면은 이제 삼 획이 들어온다고 보자고요. 예, 구획성씨가 삼 획이 들어오게 되면 십이 획이 되죠. 이 십이 획 수로, 수리 좋지 않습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사 획이 들어와서 십삼 획 수리 좋고요. 칠 획이 들어오면 십육 획이 돼서 좋고, 그 다음에 팔 획이 들어온다면은 십팔 획이 돼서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좋은 수리로 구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가운데 유씨성씨는 사 획이 들어와야 되고요. 육 획, 칠 획, 팔 획, 구 획, 십이 획, 그 다음에 십사 획, 십오 획, 십육 획, 이십 획, 이십이 획, 이십삼, 이십사 이런 획수가 들어오면 좋은 수리로 구성이 되면서 끝에서 구 획이 들어온다거나 십오 획이 들어오게 되면 초년, 장년, 중년, 말년 이 사격이 좋은 수리로 구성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넘어가서 이제 한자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끌림자, 이 한자 좋은 뜻이 많이 있고요. 예, 고을 주자, 단순히 고을이라는 뜻보다는 나라, 뭐 국토 이런 기운이 들어있고요. 모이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고을 주자도 이름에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뜻지, 그 다음에 이제 정할정, 이 정할정자가 이제 바로잡다, 평정하다, 편안하다, 안정이 되다, 자, 이런 기운이 들어있어서 이 정할정자도 이름에 사용해도 된다는 뜻이고요. 역시 기쁘립자 좋고요. 평평할 춘자 역시 좋고요. 자, 슬기예자, 편련자죠. 펴, 펴서 나간다 그런 뜻이 들어있어요. 자, 모일준자, 증명할 연자, 구슬목걸이 영자, 나타날 현, 밖으로 드러낸다 그런 뜻이죠. 자, 옷그릇 찬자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 자, 가운데 이제 이런 한자가 들어가서 이런 수리고 구성이 되면은 끝에 가서 구획 십억이 들어오면 사격이 계란수리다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작명을 해 주시고 이제 이름 풀이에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정원이라는 작명을 해 봤어요. 이제 유씨가 구획에 해당이 되죠. 다음에 발을정자, 좋은 뜻이 많다고 그랬죠. 팔획이고요. 강이름 원자가 팔획인데요. 이 강이름 원자는 이 삼수변이 들어가죠. 이 삼수변은 물수에서 나왔기 때문에 필획은 칠획이지만 작명은 운획을 기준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칠획이 아니고 팔획으로 봐라. 따라서 유정원은 이름은 구팔팔로 이렇게 구성이 되었네요. 자, 밑에 보면은 이제 획수 음양에 대해서 나왔죠. 이 획수 음양은 전부 다 홀수가 되지 말아야 되고요. 전부 다 짝수가 되지 말아야 된다는 뜻이죠. 예, 이 홀수가 들어와, 들어오지 말고 짝수 성씨인 이런 성씨가 들어왔다면 짝수, 짝수, 짝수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이제 구획은 홀수가 되는데요. 다음에 들어온 획수가 홀수, 홀수, 홀수 이렇게 작명을 하게 되면 음양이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그런 뜻이죠. 유정원의 이름은 짝수 두 개, 홀수 하나이기 때문에 음양이 조화롭다 그런 뜻입니다.
발음오행은 자, 유에 대한 오행이 있고요. 정에 대한 오행이 있고요. 원에 대한 오행이 있어요. 유는 토, 토기운이 들어가 있죠. 정은 금의 기운이 들어가 있고요. 발음오행으로. 다음에 원은 토의 기운이 들어가 있죠. 따라서 토금토로 상생이다. 따라서 형제간의 우애도 있고 화목하다. 이 토금토 상생의 기운을 말씀드린 거예요. 삼원오행인 역시 수금토인데요. 삼원오행은 천인지 삼재를 보는 방식이죠. 역시 발전 성경격으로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이제 사주죠. 사주에서 부합된 이름이냐 아니냐, 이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하죠. 사주 부분은 이름풀이를 하고 난 다음에 끝에 가서 사주와 함께 이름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넘어간다면 이제 분파죠. 이제 유는 위로 아래로 갈라진다 했어요. 자, 정자도 위로 아래로 분리가 될 거예요. 다만 이 원에서 양옆으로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분파가 아니다. 자, 팔십일 수리가 있는데요. 이름 석자를 합산을 해서 초년은, 장년은, 중년은, 말년운을 보는 방식이 있어요. 그런데 이 수리, 수리 중에서 좋은 수리가 있고 나쁜 수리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제 강한 수리죠. 이제 이십일 획, 이십삼 획, 삼십삼 획 이 수리는 강한 수리에 해당이 되는데, 여성분들이 이제 이러한 수리를 쓰게 되면 뭐 과부가 된다, 좋지 않다 이런 헛소리를 하게 되는데, 유교 문화권에서는 남성 중심의 시대였어요. 따라서 여성분이 이런 수리를 쓰게 되면은 밖에 나가서 출세적인 확률이 크고요. 강한 기운을 따라서 여권 신장이 강하죠. 그래서 유교 문화권에서는 이런 수리를 싫어했다는 뜻이죠. 그러나 현 시대는 남성 중심 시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리를 쓰게 되면 오히려 여성분이 밖에 나가서 얼마든지 능력을 펼칠 수가 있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이런 수리는 여성분이 사용해도 오히려 더 좋은 수리로 된다, 구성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수리를 보게 되면은 이제 구 획, 팔 획, 팔 획, 자, 이렇게 구성이 되었네요. 자, 조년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름 가운데 끝자, 이게 초년이 되고요. 중년운은, 장년운은 첫자 가운데 이게 장년운이 되는 거죠. 중년은 이제 성씨하고 끝자하고 합해서 이게 중년운이 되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제 구 획, 팔 획, 팔 획 이렇게 되면 예, 이런 경우에는 말년운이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름 풀이를 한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예, 초년 십육 획이 나왔어요. 이제 덕명격으로서 성품이 착하다, 이제 유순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 십육 획의 설명이고요. 십칠 획은 이제 건창격으로서요. 이제 좀 강한 수리에 해당이 되죠. 난관이 있어도 강한 투지로 극복해 나간다, 그런 뜻이 들어 있습니다. 십칠 획 역시 건창격으로 강한 수리고요. 총은 이십오 획인데 안정격이죠. 예, 이런 경우에는 이제 머리도 좋고 수완 능력이 뛰어나다. 이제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간다는 뜻입니다. 이십오 획 좋네요. 따라서 유정원의 이름은 초년도 좋고 중년, 장년, 말년, 예, 모든 수리가 길한 수리로 구성이 되었네요. 자, 얘 다음에 부모님 이름과 자손 이름과 충이 되지 말아야 돼요. 특히 형충. 이렇게 되면은 상하가 불화가 이루어지고요. 화목이 되지 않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한자녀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부모님과 자손과의 사주, 부모님과 자손과의 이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작명에 유의해서 작명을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부모님 이름과 가운데나 끝자가 같지 말아야 될 이유는, 자, 이런 경우에는 주원, 서원 그러면 끝자가 같았죠. 자, 여기는 성하, 주하 여기도 끝자가 같았는데요. 예를 든다면 여기가 아, 자, 주, 주, 예, 주가 아니고 여기가 예, 예를 들어 서가 아니고 여가 똑같이 주가 들어와서 이런 경우에 이, 주, 이 하게 되면은 이제 앞쪽이 같았어요. 자, 이렇게는 작명을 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작명을 하게 되면 항렬이 같은 걸로 인식을 하고요. 기운대도 서로가 분산이 돼요. 따라서 이름이 부모님 이름과 가운데나 끝자가 같지 말아야 된 점, 이 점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불용한자가 삼백 자가 있는데요. 이 한자는 앞전 동영상에 일일이 설명을 다 드렸고요. 다음에 이제 장남, 장녀, 차남, 차녀가 쓰는 한자가 있어요. 큰 대자는 장남, 장녀 전용 한자고요. 다음에는 가운데 중자는 장남, 장녀가 쓰게 되면 불용 한자에 해당이 됩니다. 에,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주역이라는 성명학이 있는데요. 자, 보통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한자 사주 수리 부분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어요. 이름은 수십 가지 법칙이 있는데 보통 삼십여 가지 방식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스물아홉 가지 방식이 그 방식 중에서 이제 주역 성명학이라 있는 뜻이죠.
이 주역은 과거 선조들의 이제 시경, 서경, 역경 중에서 시험 과목의 하나였어요. 그만큼 이 주역이 우리 생활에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이에요. 자, 유정원의 이름은 천지부 개성이 나왔는데요. 예, 상계는 건의천이고요. 다시 학계는 권위기가 돼서 천지부. 자, 이 개성은 하늘은 하늘대로 가고 땅은 땅대로 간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이 평행선을 계속 달리고 있기 때문에 상하가 만날 수가 없어요. 하늘과 땅은 음과 양으로 만나서 서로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조화를 이루지 못한 그러한 괘상이 천지부 괘상입니다. 다시 이제 이름을 보면 전체적으로 예, 다 수리도 좋고요. 발음 모양도 좋고 이제 분파도 되지 않고 다 좋은데, 자, 여기서 뭐냐면 주역 성명에서 좋지 않네요. 자, 작명을 하시면은 예, 주역을 고려해서 작명을 해야 될 부분이 있겠죠. 다음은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제 사주를 보게 되면 이 정할정자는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요. 강이름 문자는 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사주에서 목기운, 수기운이 많으면 자, 이 이름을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뜻이죠. 자, 여기 보면은 기토일주에 태어났는데 여름에 태어났어요. 예, 수기가 상당히 강해져. 이렇게 여름에 태어났는데, 다음에 이제 목의 기운도 상당히 강하고요. 수생목을 받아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기토가 오화에 의지를 하고 있는데 다시 목의 기운이 들어왔죠. 안 된다는 뜻이고, 물이 많은데 물이 또 들어왔죠. 이게 안 된다는 뜻이고, 이 이름은 사용하면 안 된다. 자, 무신생도 보면은 갑목일주가 이렇게 많잖아요. 갑이 전부 다 목이 태왕으로 돼 있어요. 다음에 수생목해서 이제 목의 기운이 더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이 사주에는 수의 기운, 목의 기운이 들어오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된다는 뜻이죠. 따라서 전체적으로 이름이 다 좋다 하더라도 사주에 맞는 이름이 아닐 경우에는 사용하지 말라, 그런 뜻이에요. 예, 철학관을 소개했습니다. 자, 경남 거제에 있고요. 무료 이름표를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송원장면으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해 주시고, 다음에 이제 유료 부분은 해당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기계, 아, 기계 유씨, 그러니까 유씨의 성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성씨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